산림치유는 이제 숲해설가랑 조금 다른 영역인데, 그야말로 치유, 산림을 이용, 산림의 온갖 요소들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치유하는.
예. 예. 아, 산을 치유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치유하는.
예. 아, 아닙니다. 사람을 치유하는 거예요.
청파랑 유튜브를 시청해주고 계신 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숲은 맛있다 라고 하는 책을 처음으로 출간하신 이범석 저자님을 모시고 북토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함께 해주시는 이범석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문사에서 이제 사진기자로서 재직을 하다가 퇴직을 하고, 내가 늙어서 뭐를 하지? 봉사를 하면서 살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봉사는 그냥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늙은 사람한테 맨몸으로 하는 봉사도 한계가 있을 거고, 몸이 아프면 못 할 거고, 그리고 요즘은 뭐든지 전문가의 시대다 보니까 아, 전문가적 식견을 갖춘 어떤 일을 하고 싶다.
네.
그렇다면 자격증도 필요할 것이고, 뭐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 뭘까? 내 지난 경력도 살리면서 그 숲 해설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예. 어, 그렇게 생각하신 게 언제였나요?
그게 이제 이천십칠 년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양평에 있는 숲 아카데미에 등록을 했고요.
네.
거기서, 어, 과정을 거치고 이천십팔 년도에 숲 해설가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 당시 나이가 어느 정도셨나요?
어, 그게 <laughs> 오 년 전이니까 육십이었겠네요.
네. 네.
아이, 나이를.
네.
<laughs> 예.
예순이 넘으시고 나서도 그런 도전을 하시게 된 거네요. 그 전부터 그런 도전 정신, 꿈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던.
그 뭐를 하고 싶다 하는 소망은 늘 있었어요. 누구든지 갖고 있겠지요.
네.
다만 이제 실천에 옮기는가 하는 게 문제인데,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숲 해설가 자격증을 따고, 아, 내가 이, 이 식물이나 이 숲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산림치유사 과정을 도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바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예.
거기에 관한 전공을 했거나, 예를 들면 생물학이나 임업이나 또는 간호학이나 의학이나 생물학이나 이런 거를 전공한 사람들은 바로 그 과정에 입학할 수 있지만, 그런 과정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그런 자격을 갖춘 연후에야 산림치유사 공부 과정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마디로 아무나 할 수 없는 자격증이다.
서울대에 그, 그 과정에 있어서 지원을 했죠. 그 지원을 하기 전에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방송통신대에 바로 입학을 해서 아, 편입을 했죠.
예.
삼 학년으로 편입해서 이 년을 마치고 그 자격을 가지고 숲치유사 과정에 과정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부를 거쳐서 시험을 봤죠.
어,
그래야만이 내가 뭐 식물에 대해서 또는 숲에 대해서 좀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식견을 갖춘 상태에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그런 자격 취득을 한 지 이제 그렇게 해서 오 년이 걸렸습니다.
네, 네, 네. 아, 정말 식물에 대한 열정이 너무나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나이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도전했다는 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예, 뭐 도전이라기보다는
네.
식물을 대하면 대할수록 너무 기뻤어요.
음, 네.
그리고 행복했어요.
아,
그러니 멈출 수가 없었던 거죠.
어,
그렇게 해서 하게 된 겁니다. 뭐 도전이라서 뭐 못 넘을 벽을 넘고 뭐 그런 것은 아니고, 예, 예.
기뻐서 즐거워서 하셨다는 거네요.
다만 이제 산림치유사 과정은 굉장히 어려워요. 간호학이니 공중보건학이니 인체생리학이니 뭐 이런 뭐 의학적, 그다음에 식물 생리학이니 또 산림치유학이니 또 임업에 관한 부분도 있고 소통에 관한, 사람과의 소통에 관한, 레크레이션에 관한 부분도 있고 굉장히 범위가 다양하고 과목이 열네 과목인가 되더라고요.
네네.
그 나는, 나는 전공과 아무 상관없었던 것을 다 공부해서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 공부 과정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네요.
이 나이쯤 되면 뭐 기억력도 떨어지고 <laughs> 그래서 좀 약간은 힘들었어요.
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산림치유사나 숲해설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일을 하는 건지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예, 숲해설가는 예, 그의, 그야말로 이제 숲을 해설해 주, 주는 사람이죠.
음,
이것도 이제 산림청에서 제시하는 그 과정을 거쳐서 시험을 거쳐서 합격을 하면 산림청에서 내주는 국가 자격증이죠.
네.
숲을 요즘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국가에서나 지자체에서나 사람들의 힐링 장소로서 숲을 많이 권하고 있고, 유아원에서 배우는 프로그램에 숲이 반드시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그 어려서부터 이제 숲과 가까이 지내는 그것이 있지만, 인간의 원래 고향이 숲이었대요.
음,
옛날에 그 아프리카에서 이제 뭐 에, 사바나, 사바나가 이제 인간이, 그렇죠.
네. 초원이죠. 네.
그런 데서 이제 처음 생활하기 시작한 것이었기 때문에 숲에 들어가면 사람이 기쁘게 느끼고 마음이 편해지고, 그리고 어떤 힐링의 느낌이 받는 것은 인간의 디엔에이 속에 자기의 고향이 이런 숲이었다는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래요.
음, 음, 어,
사람들이 숲에 오고 그러는 것을 많이 국가에서나 지자체에서나 또 개인이 개발을 하는데, 필요한 것이 이제 숲 해설가거든요.
음, 네.
숲에 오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행복감을 에, 느끼게 안내하는 음, 그런 사람들이죠.
음. 어, 작가님 말씀이 너무 공감되는 게 저도 등산을 저희 부모님하고 같이 다니거든요.
<laughs> 아, 좋네요.
네. 산에 가면 기분이 좋아져요. 뭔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 또 활력이 나는 것 같고.
네. 네, 그렇죠.
확실히.
네.
그러면 산림치유는 또 어떤 영역일까요?
산림치유는 이제 에, 숲해설가랑 조금 다른 음, 영역인데 그야말로 치유, 산림을 이용, 산림의 온갖 요소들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치유하는, 예, 아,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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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을 치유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치유하는 게.
사람을 치유하는 거죠. 요즘 사람들이 현대가, 현대화가 될수록 많은 그 정신적 스트레스, 어, 병이 다들 있어요.
아, 네. 네. 그렇죠. 우울증을 많이 앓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산, 산의 요소, 계곡이 있죠. 계곡 있으면 물이 있잖아요.
네, 네,
산에 가면 바람 소리가 그대로 들리죠. 향기가 있죠.
네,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용해서 아, 사람들을 아픔을 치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고요.
새소리도 있죠.
네,
당연히 벌레도 보고 식물도 보고 예, 새소리도 듣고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모든 것을 산림의 요소에서 찾아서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느끼고 좀 더 삶의 용기를 갖게 하거나 아픈 부분이 치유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산림치유사죠.
네, 네, 네. 아, 그러면 저도 다음에 좀 살다가 우울해지고 힘들 때 잠깐 찾아가면 <laughs> 저를 치유해 주시고 <laughs> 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꼭 네, 약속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그러면 이제 좀 책에 대한 내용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어, 저는 사실 이 책의 제목을 보고 처음에 어, 이거 무슨 말이지?
아, 네. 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제목이 세이버링으로 음미한 숲은 맛있다 라고 되어 있어서 숲은 맛있다? 숲이 먹을 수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올랐었거든요.